조중동부터 한겨레 경향신문 시사IN 등 보수와 진보를 가리지 않고 기자들이 속한 최대 단체가 한국기자협회이다. 지난 6월 16일부터 19일까지 기자협회는 전체 회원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 조사에 응한 기자 1473명 중에서 80.0%가 이동관 방통위원장 임명에 반대했다. 찬성 의견은 13.1%에 그쳤다. 사람을 만나는 직업력으로 기자들의 취재원에 대한 평가는 냉정하다. 지난해 기자협회 창간 기념 설문조사에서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이 10%대에 그친 이유이기도 하다. 검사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을 지켜본 기자들의 평가는 국민들보다 박했다. 기자들의 이동관 후보자 임명 반대 의견이 80%라는 의미는 이명박 정부 시절 그가 한 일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이다. 젊은 기자들도 선배들로부터 그가 관여한 언론 장악 악평을 들었을 것이다. 기레기라는 말이 유행이지만 묵묵히 팩트를 쫓는 기자들이 있다. 원석을 캐지 않으면 보석으로 가공되지 않는다. 원석을 캐는 언론인들의 이동관이라는 인물에 대한 평가는 끝난 셈이다. 이동관은 다른 어떤 공직보다 방통위원장으로 임명되어서는 안 된다.